안녕하세요, 이고리입니다. 오늘 할 제품은 바로 다이노소울 아모소울 세트 1번입니다. 와, 여기를 보시면은 원터치 변신 따봉이라고 되어 있고요. 아모소울은 3개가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을 보시면은 빨라소울, 쪽쪽소울, 무거우소울이라고 되어 있고요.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구성품으로는 이렇게 3개가 들어있고 설명서가 없습니다. 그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고싱! 그럼 하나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부터는 빨라솔 보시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방패는 노란색으로 되어 있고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펴집니다. 그럼 이번에는 쪽쪽소울 보시면은 쪽쪽소울, 쪽쪽소울. <laughs> 그럼 자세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좀 약간 마르게 생겼습니다. 검이 좀 작게 생겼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 색이 그 민트색? 민트색으로 되어 있고요. 뒤에를 보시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접으면 이렇게 되고요. 버튼을 눌러주면 펴지고요. 이번에는 무겁소울을 보시면은 자세히 보시면 해머를 들고 있습니다. <laughs> 방패는 아니고요. 여기를 보시면 이렇게 되어 있고 뒤에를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주면은 이런 모습이고요. 버튼을 눌러주면은 이렇게 되고요. 이번에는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첫 번째로 빨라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NG! <laughs> 아모솔이라고 하고요. 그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은걸 이라고 되어 있고요. 그럼 마지막으로 딱 한 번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니까 똑같은 소리가 나옵니다. 그럼 이번에는 쪽쪽소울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쪽쪽소울이고요. 그 첫 번째하고 똑같은 소리가 나오고요. 그럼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똑같은 소리가 나오네요. 에이, 설마 또 무겁소울에서 똑같은 소리가 나올까요? <laughs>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제가 이거 들어본 결과 똑같은 소리입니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돼, 오늘 영상 망했어. 오늘 영상 망했네요. 죄다 똑같은 소리가 나옵니다.
이제 와서 후회한들 뭐하리 나는 바보가.
<laughs> 안돼. 그럼 이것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에다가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들 안녕. 망했어.